The 오늘은 쉽고 빠르게 많은 칼로리를 태울 수 있는 운동들로 준비했어요. 운동은 1분 진행 시간은 1 5초에요 하다가 힘드시면 중간 중간 쉬었다가 다시 따라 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l e t 자, 첫 번째 동작 슬로우 버피 진행할게요. dance, dance, wildest water, wildest water, dance. I just want I just want dance, wanna dance away. I just want dance, want yeah, dance, dance. I just wanna, I just dance, 두 번째 동작, 굿모닝 썬 라이즈에요. 자, 허리를 핀 상태에서 상체를 숙였다가 하늘을 향해 높게 손을 뻗어주시면 돼요. Me on testified, catch me on Insta, I'm verified. They want me quiet, I amplify. I'm on my way, on my way to the best thing that you've ever seen. You know that you bow to the queen. You lose all your senses and reason. I'll give you something to believe. 세 번째 동작입니다. 슬로우 숄더 터치 버피예요. 자, 버피 동작에서 손을 번갈아 가면서 어깨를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동작, 사이드 레그 레이즈입니다. 자, 한 발로 선 상태에서 반대발을 옆으로 강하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로 교대해 볼게요. 다섯 번째 동작입니다. 버피 사이드킥이에요. 자, 버피 동작에서 무릎을 팔꿈치를 찍는다는 느낌으로 옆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동작이에요. 암스윙 사이드 스텝이에요. 자, 사이드로 스텝을 밟아주시면서 손을 힘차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첫 번째 동작, 버드독 워킹입니다. 자, 버드독 동작 엎드린 상태에서 발을 걷듯이 워킹해 주시면 됩니다. 음. 여덟 번째 동작, 버드독 터치에요. 자, 버드독 동작에서 손끝과 발끝을 서로 멀리멀리 멀리 보내주시고, 몸 앞에서 팔꿈치와 무릎이 만나주시면 돼요. 음. 첫 번째 동작, 브릿지입니다. 하늘을 본 상태로 누워주시고, 발 뒤꿈치를 엉덩이 가까이 붙여주신 상태에서 엉덩이를 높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힘든 운동 따라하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심호흡은 항상 크게 크게 해주셔야 돼요. 오늘은 인천 경인 아라뱃길에 와서 운동을 진행해봤는데요. 넓은 야외 공간에서 운동을 하니 속이 뻥 뚫리는 느낌이 있어서 너무 좋긴 한데 주변에 보는 시선이 많아 부끄러움이 좀 크게 느껴지긴 하네요. 자 다시 한번 오늘 운동 따라하느라 고생 많으셨고 오늘은 이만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